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영혼의 샘터, 오늘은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십칠 장 말씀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곧 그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때 오셔서 일 년 뒤면 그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여전히 하나님의 그 약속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이 웃었다는 말씀, 고개를 숙였다는 말씀이 두 번, 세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모든 남자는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내년 이맘때에 반드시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보낸 사자들이 아브라함의 가정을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팔 장 구 절 말씀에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십 절에 그가 가라사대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정녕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많이 늙었고 사라의 경수는 끊어졌는지라. 십이 절 말씀에 사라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라고 말합니다. 그도 역시 아브라함처럼 현실적으로 볼 때 본인이 지금 구십 세가 되어서 아들을 낳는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와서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웃었습니다. 속으로 웃었던 것입니다. 불가능하게 보였기 때문에 그는 불가능한 웃음을 웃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십사 절 말씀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십오 절 말씀에 또 말씀하기를 사라가 두려워서 승인치 아니하여 가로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가라사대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웃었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현실적으로 볼 때 그의 나이 구십이 되어서 아들을 낳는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도 역시 웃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왜 거듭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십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해서 흔들렸고 속으로 웃는 인간적인 연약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나중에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연약한 인간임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책망하신다거나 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없음에 대해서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더욱더 강한 믿음을 갖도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거듭거듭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듭거듭 말씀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 가운데 누구라도 지금에 이를 수 없고 앞으로도 온전한 성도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거듭거듭 말씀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그 다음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낸 사자들이 아브라함의 가정을 방문합니다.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다가 이 절 말씀에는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받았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급히 장막으로 들어가서 그들을 위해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구 절 말씀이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드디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을 천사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집에 온 세 사람을 영접하고 잘 대접함으로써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부지중에 천사를 대접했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십팔 장 일 절에서는 여호와께서라고 말씀하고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사람 셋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사람의 모양으로 아브라함에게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는 부지중에 천사를 대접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사람 셋을 영접한 것이 천사를 대접한 것이라고 말씀한 내용을 봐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천사의 모습으로 오시고 때로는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예수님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고 너희 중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신약의 기자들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주께 대하듯 해야 할 것입니다. 크리스찬은, 경건한 크리스찬은 모든 사람을 대하여 겸손하고 온유하고 친절해야 됩니다. 그것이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도 아브라함이 부지중에 천사를 대접했던 것처럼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 대하듯 함으로 복음의 빛을, 복음의 영광을 이 땅에 드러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계속해서 웃고 연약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그들에게 오셔서 그들의 믿음을 격려하시고 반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던 하나님의 자비를 오늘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 연약함을 주께서 책망하시거나 우리 연약함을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반복해서 지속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